여러분, 저희 버찌 오늘 수술해서 지금 왔어요. 다이가 티몬이 수술 이후에 처음 온 것 같던데? 제가 놓고 올 수가 없어서 그리고 이 근처에 호텔 예약해놨어. 버찌는 지금 입원장 안에 있을 거예요. 네. 아, 네네네. 버찌야? 열어도 돼요? 네, 응. 버찌야, 잘 있었다? 아이, 버찌 꼬리 안 들어요. 근데 선생님, 얘가 컨디션이 지금 점점 좋아지고 있는 거죠? 집에 왔을 때 꼬리를 못 흔들었거든요.
음, 어제 저녁보다 일단 오늘 더 좋아요.
아, 다행이다.
제가 느끼기에 지금 버찌가 팔에 있는 혈관이 지금 남아있는 게 하나도 없고 지금도 간신히 발바닥에 잡았거든요.
응, 응. 어, 응, 어.
그래서 제가 나가지 말라는 이유가 혹시나 저거 망가지면 수술하기 전에 굉장히 곤란할 것 같아서.
아, 네네. 응, 응, 응. 버찌야, 나오면 안 된대. 나 버찌랑 인사하고 나갈게. 얘 지금 나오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아유, 너무 괜찮아진 것 같아.
버찌야, 잘해.
음.
여러분.
버찌는 수술이 끝났고요. 한 시간 반 동안 좀 길게 수술을 했고 수술은 잘 성공적으로 마쳤는데 저혈압이 갑자기 찾아와가지고
내일 모레까지는 좀 봐야 되고요. 지금은 안심할 상황이 전혀 아닌 것 같아요. 수술 끝나고 좀 응급으로 저희가 불려서 왔다가 세 시간 정도 밖에 있다가 잠깐 얼굴 보려고 왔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얼굴 볼 수 있을지 모를지.
음,
저혈압이랑 이제 체온 조절도 잘 안 되고.
지금 떨고 있대요. 체온 조절이 잘 안 돼서 그런 건지 약물을 끊었더니 갑자기 벌벌 떤다니까. 아, 진짜.
음. 음. 지금 저는 알아봐요, 선생님 혹시?
지금 정신 없을 거예요. 음.
아, 그냥 이제 정신만 깨고.
예. 체온도 아직 좀 낮고 따뜻하게 지금 좀 해주고 있거든요.
음. 여러분, 저희는 이제 버찌 수술하고 두 번 면회를 갔거든요. 이번 면회를 갔을 때는 몰래 뒤에서 보고 왔어요. 혹시 흥분할까 봐. 흥분하는 친구는 아니지만. 그래서 진짜 속이 너무 탑니다. 진짜 속이 너무 타. 이 수술은 버찌가 살면서 제일 큰 이벤트고, 이미 시켰지만 돌아가서 버찌를 안 시키면 버찌가 죽잖아요. 근데 솔직히 지금도 너무 위중한 상태니까 지금 죽을 수도 있는 건데, 사실 이제 오늘이 고비예요, 오늘이.
버찌가 이제 오늘 하루 잘 버틴다고 내일이 완전 괜찮아진다는 보장이 없어요.
조, 응.
왜냐하면 저혈압이 왔기 때문에 그게 없었으면
맞아, 맞아. 근데 저혈압뿐만 아니라 저혈압이 괜찮아진다 해도 버찌한테는 지금 고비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사실 췌장염도 올 수도 있고 뇌경색도 올 수도 있고. 회복 과정에서 이제 버찌가 이거를 잘 회복해야 되는데, 아, 어떤 말을 해도 조심스럽고 버찌가 잘 회복할 것 같다 이렇게 말하는 것조차 조심스럽고 생각하는 것도 조심스러워. 그냥 지금 이 상황에서는 버찌를 지금 맡아주시는 의료진들을 믿어야 되는 거 맞고, 당연히 믿고, 보호자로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그리고 버찌 스스로 견뎌야 되는 게 제일 크고. 근데 이제 이 와중에 어쨌든 저희는 자식을 키우니까 좀 암울하게만 있을 수 없단 말이에요. 버찌 이제 입원시키고 오 분 십 분 이내에 있는 키즈 카페 같은 데도 가서 다 놀아주고 밥도 먹고 오고 하긴 했거든요, 저희도.
핸드폰 무음 싹 다 풀어놨는데 새벽에 전화가 오는 거는 저희한테 정말 안 좋은 거예요.
음, 지금 와서 수술을 왜 했냐 이런 후회는 없어요. 저는 그냥 저도 되는데 굳이 수술해서 더 안 좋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시는 분도 많은데, 근데 여러분 버찌가 어떻게 보면 지금 상태로는 살 날이 거의 한 달도 안 된다고 그렇게 들었었고, 버찌의 일어나려는 의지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얘가 어떻게 한 달밖에 안 살지 못 산다는 게 저희는 미-, 어, 저희는 절대 그렇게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당연히 있지. 이 나이니까. 음. 음. 음, 이 주 안에도 떠날 수 있고.
버찌를 떠나보낼 자신이 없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수술 과정은 설명을 그 전에 싹 다 들었거든요. 저희가 어제 수술 들어가기 전에 한 시간 대화를 했어. 한 시간 내내 버찌는 이런 과정이 있고 뭐 다른 플랜도 있고 다 들었는데 그대로 다 해주셨어.
그 중에서 이제 수술 끝나고 안 좋은 케이스를 말씀하셨는데 그 안 좋은 케이스 중에 하나가 지금 저혈당이 온 거죠. 그냥
이게 응급 상황으로 충분히 넘어갈 수 있고 지금 현재로선 약물로 조절이 되는 상황이지만 잘못되면은 정말 응급 상황으로 이렇게 번질 수도 있고, 그래서 안심을 우선은 할 수 없습니다.
어 맞아요.
그리고 다혜가 이제 자꾸 불을 끄니까 저희가 새벽 동안 전화가 안 오길 진짜 기도하고 바라고, 그나마 이제 괜찮으면 내일은 이제 오전에 면회를 가겠죠? 그리고 이제 버찌 상태가 괜찮다고 하면 저희는 아마 다음 날인 내일은 안산으로 갈 거예요. 안 되면 여기 호-, 호텔을 더 연장해서 잡던가 할 거고, 여러분 우선 지금 버찌의 그 수술 이후의 이야기는 요 정도고요. 내일 진짜 여러분 제발 잘 넘겨서 내일 오전에 면회를 좀 보고 조금 긍정적인 아주 조금이라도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한테도 좋은 제목으로 영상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이.
네, 네, 진짜 제발요, 제발.
이 영상이 이제 버찌의 그게 생과사가 오가는 그런 영상이 아닐까 싶어요.
저희가 우선 잘 마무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미래를 몰라서. 네.
자, 여러분, 네, 안타깝지만 저희 버찌는 갑자기 응급 상황이 생겨서 병원 왔는데 심정지가 심이 멈춰있는 상태였어요.
음, 버찌 괜찮아?
버찌 미안하다 진짜.
응, 진짜 미안해. 미안해.
너무 아프게 했나 보다.
버찌, 버찌 아플까 봐 했는데 버찌한테 조금만 더 시간 주려고 했는데 미안해, 엄마가. 응. 아니야, 버찌 자는 거야.
어, 그래.
아이고, 자는 거 같아, 진짜. 또 만나자, 꼭 만나자, 우리 버찌. 사랑해.
버찌야
버찌 너무 고생했다. 너무 이쁘게 잘 살아줬어.
가면 응? 티몬이랑 에몽이 있으니까 편안하게 있어, 그치?
티몬이가 또 귀찮게 하겠네. 목에 들러붙어서, 그치?
그러니까.
응, 예쁘니, 예쁜 강아지, 내 새끼. 사랑해.
어제까지만 아니지. 불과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있었어.
버찌 집 데리고 가자. 응, 고생 많았어, 버찌야. 버찌 장례하러 왔어. 버찌는 지금 수의 입으러 갔고요. 음, 우리 버찌 그냥 진짜 그냥 잘 지내다가 갔다고 생각해야지. 마지막에 너무 안타까운데 힘든 뇌종양도 다 이겨내고 콩팥 시술하고 이제 췌장염 왔다가 뇌경색 왔다가 이제 그 와중에 또 콩팥까지 터져버리고 장기가 터져서 그거를 좀 잘 회복하길 바랬는데 이제 버찌한테 무리가 있었나 봐요. 네, 버찌는 나이가 십삼 년 구 개월이라서 더 키우고 싶은데, 더 같이 있고 싶은데, 더 이렇게 안고 다니고 싶은데
더 이상 시간이 허락을 안 해주나 봐요.
나는 강태야 버찌 죽는 거 생각 한 번도 하- 해본 적 없어. 근데 결국에는 이제 이렇게 됐는데 그래도 버찌한테 미안하고 그동안 너무 잘 버텨줘서 고맙고 맨날 그 쓴 약을 아침 저녁으로 맨날 먹어줬고 뇌종약, 발작약, 스테로이드 그러면서도 너무 잘 버텨주고 그렇게 치료했는데도 일 년 삼 개월 육 개월 이렇게 잘 지냈으니까 그것만으로도 너무 고마워요. 고맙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거슬릴 수 없는 이런 부분이니까 괜찮아요. 어, 그냥 안타깝죠. 결과가 이렇게 돼서. 결과 좋아서 더 오래 있었으면 참 좋았으려만. 나 나갈 때 간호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 진짜 최선을 다해서 버찌 받고 죄송하다고. 근데 죄송할 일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버찌가 워낙 그 신경계 쪽 질환도 크게 있었고.
네, 수의 이쁘게 입혀드렸고요.
네.
생화가 조금 있어서 좀 넣어드렸어요.
아, 아유, 버찌 이쁘게 입고 왔네.
원래는 인사 나누시고 계세요.
네. 그래도 버찌는 너무 잘 살고 와서 고마워요. 고맙고 미안하죠. 마지막에 고생시켰으니까. 고마워, 버찌야. 아휴, 애들한테 할 수 있는 말이 고마워, 미안해, 사랑해밖에 없어. 우리 꼭 다시 만나자.
야, 거기 티몬이랑 에몽이 있을 거야. 그래도 걔네들이 먼저 가서 있다는 게 좀 위안이 된다.
음. 우리 버찌 그래도 너무 슬프게 보내지 말자.
어.
우리 버찌 너무 잘 지내고 잘 버티고 진짜 너무 멋있잖아.
여러분, 저는 버찌한테 바라는 게 있으면 하나 더 있는 게, 버찌가 태어나서부터 얼마 안 지나고 나서 뒷다리가 너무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뛰어다니지도 못했는데 솔직히 제가 버찌 네 발로 뛰어다닌 본 적이 없어요.
음, 음, 관절이 워낙 안 좋았던 애라서.
근데 거기 가서는 진짜 네 발로 뛰어다녔으면 좋겠어.
막, 막 팡팡팡 뛰어다니고 놀았으면 좋겠어, 버찌야. 엄마가 너무너무 사랑한다, 진짜 우리 버찌. 내 첫 강아지, 내 사랑이. 진짜 뭐 하나 소중하지 않은 곳이 없어, 얘는.
키우던 첫째 친구들이 다 갔어요.
음,
강아지 버찌 떠났고, 고양이 에몽이 떠났고, 지금 티몬이도 미어캣으로 떠났어요.
음, 음.
아유, 꽃 냄새나 우리 버찌한테. 이제 꽃밭에서 잘 뛰어놀아? 아유, 고생했어. 마지막에 이, 이 주를 고생을 해버렸네, 우리 버찌가. 속상하게. 버찌도 좋은 곳에 가서 저희가 나중에 버찌랑 또 만나서 행복하게 사는 그날까지 버찌야. 우리 꼭 다시 만나자, 버찌야. 버찌 간다. 아, 불.